자, 14강의 P3번이 조별과제 문제점 이래갖고 이제 뭐 대학교 가서 뭐 조별 한 네다섯 명이서 조를 짠 다음에 그거를 과제할 때 이제 생기는 문제인데 한번 봐볼게요. 여기 조금은 이제 14강에서 좀 어려운데, 자, one of 나왔으니까 얘가 일단 주어 역할을 할 거고 one of 뒤에 최상급 복수명사네. 그래서 가장 빈번한 최상급이 나왔고 problems 복수명사 나왔지. 가장 빈번한 문제들 중 하나 in group work. 일단 소재가 나왔어. 조별과제야. 그래서 조별과제에 있어서의 가장 빈번한 문제들 중 하나는, 그래서 is를 잡아주는 거고 is that 뭐다? Not everyone. 이거 해석을 잘해야 돼. 모두가 뭐뭐 안 한다 이게 아니라 모두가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야. 그렇죠? 그래서 not everyone put 저 뒤에 into랑 이제 합치면은 뭐뭐 안에 넣다. 그러니까 쏟아 넣다라는 뜻이 돼요. 쏟다. 그래서 모두가 쏟아 넣는 건 아니야. 똑같은 양의 노력을. 그러니까 같은 양의 노력을 모두가 쏟는 것은 아니래. Into the task. 그 과제 일에 모두가 똑같은 양의 노력을 쏟아 넣는 것은 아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점, 가장 빈번한 문제들 중 하나야. 어떤 애는 되게 열심히 하고, 어떤 애는 설렁설렁하고, 똑같은 양의 노력을 들이는 게 아니라고 해. 자, 그룹 멤버들은 may have 가질지도 모른다. 가진다. different work ethic. 그러면은 뭐 업무 work ethic이 이제 윤리야, 윤리. 그러니까 다 다른이야, 다른. 다 같은 뭐 일에 대한 과제에 대한 윤리를 가지는 거 아니야. 어떤 애는 설렁설렁해도 괜찮고 어떤 애는 빡세게 해야 되고, 그러니까 다른 직업 윤리를 가진다. 또는 이제 기준을 가진대. For 뭐에 대해서? The quality of their work. 그들의 일의 quality에 대해서. 그럼 여기서 뭐 일의 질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들이 하는 업무의 질에 대해서 다른 윤리 또는 기준을 가진대요. and 앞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리고 이것은 아마도 result in 결과를 낸대. 다른 레벨 수준의 commitment. 그렇지. 다른 수준의 commitment는 앞에서도 많이 나왔던 단어. 헌신의 결과를 낸다. To group work. 그래서 조별 과제에 있어서 다른 수준의 헌신의 결과를 낸다. 그래서 내가 나는 빡세게 해야 된다는 기준을 갖고 있어. 그러면은 얘는 헌신의 수준이 되게 높을 거고 나는 설렁설렁 해야 된다. 그럼 걔는 헌신을 낮게 할 거다 이거예요.
자, while 반면에 different level의 헌신 to the task, 그 업무에 대한 다른 수준의 헌신이 could be partially be와 저 뒤에 influenced의 영향 연결을 해주면은 영향을 받다 이거죠. 근데 이제 부분적으로, partially니까 부분적으로 영향을 받는 반면에 근데 by 뭐에 의해서? 개인의 workload, work가 일이고 업무고 load가 이 짐이야. 내 어깨에 지우는 거. 그래서 업무량이라고 해요. 업무량. 그러니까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개인의 업무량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영향을 받는 반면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메인은 아니라는 거야. 뒤에 봐봐. There are 있어요. The wider factor. 더 폭넓은, wider가 넓은이니까 factor 요인들이 있대요. Such as 가로 뭐와 같은 개인적인 태도 to study 뭐 연구할 개인 태도와 같은 더 폭넓은 요인이 있다. 그럼 요 뒤에는 이제 요거에 대해서 나올 거야. 어떤 개인적 태도가 더 폭넓은 요인이 되냐 이거야. 그래서 이제 뒤에 봐봐. 예를 하나 또 들어주는 게 또 다른 aspect, 뭐 측면인데 여기서 해석 안 해도 괜찮아요. 자, 또 다른 측면, 같은 문제의 또 다른 측면. However 나오네. 그러나부터 먼저. 그러나 같은 문제의 또 다른 측면은 앞에서 이제 뭐 개인적 태도와 같은 것의 또 다른 측면은 is 뭐다? Where 체크해주고 어디라는 의문사가 아니면 관계부사라고 했어요. 근데 요 앞에 장소 선행사가 이제 생략이 되는 관계부사가 나온다고 했어. 앞에서도 나왔었고. 그러면은 해석을 둘 중에 하나, 뭐뭐한 곳 또는 뭐뭐한 상황 둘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뭐 place나 situation이 앞에 생략이 된 거야. 대표적인 선행사들이 이제 생략이 가능하다고. 그러면 어떤 곳이다 이상하잖아. 어떤 상황이다 이게 더 맞겠지. 여기서는. 그래서 한 뒤에 완전한지 확인을 해야지. 아니면 뭐 여기다 what이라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 What. What은 뒤에 불완전이니까. 그럼 뒤에 one member, 한 멤버가 주어 choose to work, choose to do 뭐뭐를 하기로 선택한대요. 뒤에 more work, 더 많은 일을 하기로 선택한다. 네, 완전한 문장이야. 목적까지 나오니까. Than 앞에서 한번 끊어주고 뭐보다? 다른 멤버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하기로 선택하는 상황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개인적 태도에 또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한 멤버가 다른 멤버들보다 더 많은 일을 직접 하려고 해. 자기가 하려고 한다고. 그러면 나머지는 뭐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런데 짜증나. 그 사람들도 막 쟤가 뭔데 뭐 다 하려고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요. 오버해서 이걸 이게 열의, 열망 이런 단어거든. 그러니까 과도하게 열의에 찬 이런 표현이야. 과도하게 열성적인. 그래서 overeager member. 과도하게 열성적인 환자. 아까 여기서 요 사람 지가 더 많이 한다고 했던 사람 그 멤버는요 can be irritating. Irritating이 ing 체크해주고 irritating이 짜증나는 이에요. 사람의 감정 쪽이니까 이거 주는 쪽이지. 그럼 짜증나게 할 수 있대. To the other member. 다른 멤버를 짜증나게 한다 이거야. 근데 어떤 멤버야? 다른 멤버를 짜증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멤버냐면 일단 reduced, 줄어든. 그들의 헌신이 줄어든. 그쵸? 얘 제가 더 많이 한다고 했으니까 그들의 헌신이 줄어든 다른 멤버들이야. To the work, 그 일에 대해서. 그 다음에 leaving 앞에서 한번 끊어주세요. 분사구문인데 지금 콤마는 안 나왔어요. 남기면서 남기며 the overeager member에게 자 과하게 열성적인 멤버에게 to get on 하도록 남기면서 get on은 이제 go on이랑 같은 거. 더 진행하도록 남기면서 진행하도록 남기면서 뭐를? Most of the work, 대부분의 일을. 생각해봐. 대부분의 일을 과하게 열성적인 멤버에게 남기면서 그들의 헌신이 줄어든 다른 멤버를 짜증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애들이 마냥 좋은 건 아니라고. 제가 다 한다고 해도 이 사람들은 쟤가 뭔데 다 하냐 이렇게 짜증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무슨 문제가 또 생기냐? 자, by taking on. Take on이지 여기서는. Taking on. 이게 떠맡다라는 표현이야. 떠맡다. 내 등 위에다 뭔가를 가져온 거니까 맡다야, 맡다. 떠맡다. 그럼 떠맡음으로써 뭐를 떠맡아? 그녀의 공정한 몫.
more이니까 이상을 떠맡음으로써. 그러니까 뭐 4명이면은 25%씩 갖고 가야 되는데 부담을. 근데 한 명이 한 뭐 75를 가져갔어. 그냥 그녀의 공정한 몫보다 이상을 떠맡음으로써, 더 많은 것을 떠맡음으로써 이 과학의 열성적인 멤버는 eventually 결국에 come to feel. 뭐 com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이건 뭐 되다란 표현인데 요거 해석 안 해도 돼. 그냥 느낀다 이걸 그냥 동사 취급해도 돼. 과학의 열성적인 멤버는 느낀다. resentful. Resent란 단어가 이게 빡치는, 분노하는 이라는 뜻이야. resent. 근데 여기 이제 ful이니까 아주 분노하는 화남을 느낀다 이거야. 화남을 느낀대요. 그 다음에 요거랑 동의어가 이제 그 영화 제목에서 Fast and Furious라는 영화가 있는데 우리나라 뭐 분노의 질주 이렇게 한글 제목으로 나오는 게 Furious가 이제 분노하는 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거 와도 괜찮다고. 그러니까 이 과학의 열성적인 지가 하겠다고 했는데도 내가 이제 너무 많은 것을 떠맡다 보니까 얘도 결국에는 이제 분노하게 된다 이거야. With 무엇과 함께 분노하냐면 바로 칠게. 그녀의 increased 증가된이지. 증가된 workload 업무량과 함께 분노하게 된대요. 자, even if 앞에서 끊어주고 비록 뭐뭇일지라도 그녀가 volunteer 자원했을지라도 내가 더 많이 하겠다 했을지라도 뭐를 엑스트라 추가적인 업무를 내가 추가적인 업무를 자원했을지라도 공정한 몫보다 이상의 일을 떠맡음으로써 그녀는 결국에는 이제 빡치게 된다 이거지. 증가된 업무에. 다 안 좋아. 나머지 멤버들도 뭐 부담은 줄어들었지만 짜증날 수도 있고 더 하겠다고 한 멤버도 이제 나중에 결국 분노하게 된다고. 그럼 이제 개판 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러한 점이 will change 바꿀 거다. Group dynamic. 그룹의 다이내믹 이제 역동성이야, 역동성. 뭐 그룹의 역동성이란 말이 조금 이제 와닿지 않으면은 활기라고 해도 돼요. 그룹의 활기를 바꿀 거다 이건데 안 좋게 바꾸겠지. 바꾼다라는 의미가 여기서는 안 좋게 바꾼다 이 얘기야. 그리고 아마도 cause 일으킬 거다. Conflict 갈등을 일으킬 거다 이거지. 갈등 또는 분쟁을. Within은 in이랑 같은 거고. 그래서 그룹 내에서 갈등을 일으킬 거다. 그래서 여기 네, 일단 형광펜을 좀 칠할 만한 부분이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not everyone 거기부터 쭉. 그 다음에 이런 예시가 또 나왔었죠. 과도하게 열성적인 멤버 거기다 하나 체크해주고 마지막에 cause conflict, cause conflict within the group, 그룹 내에서 갈등을 일으킬 거다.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되는 거야. 모든 사람이 그 과제에 대해서 똑같은 노력을 쏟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너무 과한 노력을 쏟아도 문제가 생기는 거고 노력을 너무 조금 쏟아도 문제가 생긴다 이거지. 네, 그래서 조별 과제의 문제점은 이렇게 가자. 첫 번째, 노력의 불균형이야. 균형 잡히지 않아서. 그 다음에 다른 참여도. 누구는 과도하게 하고 누구는 참여 별로 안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써볼게. 과도한 열의 로 인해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불만과 갈등을 초래한다, 일으킨다. 네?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닌데?